안녕하세요, 김작가입니다. 오늘은 호박, 호박 인공수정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암꽃이 이렇게 호박을 달고 있으면 수꽃을 땁니다. 수꽃은, 수꽃을 따는데 보시면 벌레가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벌레가 없어요. 벌레가 있는 애는 나중에 벌레가 있는 애로 수정을 하신다면 나중에 호박 안에 애벌레가 기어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깨끗한 꽃을 따서 수정을 시킵니다.